아, 이건 고등어 같다. 째는 게 칼치를 잡기 위해서 해도 고등어는 잡힙니다. 고등어 잡으러 오십시오. 내 진짜 칼치 잡다가 속 터지느니 고등어라도 시큰 잡자. 근데 빵이 일단은 있으니까 아, 털지 마라. 근데 이제 살이 막 탱탱하다, 어, 괜찮다 그러면 고등어 잡으러 와야지. 자, 칼치도 잡고 고등어도 잡고 막 그런 식으로. 자, 반갑습니다. 서민낚시입니다. 자, 오늘은 자, 거제도에서 가장 큰 부속섬 넘버원 바로 칠천도 끝까지 왔어요. 자, 여기가 어디냐 그러면, 자, 여기는 바로 앞에 민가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뭐 고성방가나 이런 것들은 조금 삼가해 주시고, 여기는 앞에 화장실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무분별한 어, <laughs> 뭐 어떤 행위를 하는 순간에 어, 여기도 조금 통제가 될 수 있는, 자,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캐스팅볼 하나 달고 합시다. 아, 뭐 달든 안 달든 별로 관계는 없는데 그냥 괜히 오늘은 캐스팅볼을 달고 싶은 그런 날. <laughs> 자, 그래서 캐스팅볼 하나 달고, 어, 오늘 밑에는 지그헤드 오 그램, 조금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린 그 오 그램에 밑에는 꽁치 미끼 달고, 아, 꽁치 낚시장에 파는 거 반 잘라 가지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낚시 한번 해봅시다. 고등어보다는 칼치가 조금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낚시하시다가 보면 여기서 이제 고등어가 조금 나올 건데, 고등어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 인근에서 지금 낚시를 한번 즐겨 보시면 그래도 고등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 사이즈 좀 손맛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이 지금 토요일이죠. 오늘 지금 능포항에 가신 분들 물 색깔이 이상하다, <laughs> 얼른 도망가세요. 지세포에 갔는데 물 색깔이 이상하다, 얼른 도망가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리조트부터 지세포까지는 수문의 영향을 엄청 많이 받는 곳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그런 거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와, 며칠 전에 잘 나왔어. 그럼 그거는 며칠 전에 이야기예요. 며칠 전에 이야기.
제가 이제 새벽에 이제 첫 영상을 올렸을 때 새벽까지 잘 나왔어. 아, 새벽까지도 잘 나왔습니다. 근데 아침에 물 색깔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아마 그날 저녁에는 완전히 모랑, 자, 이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얼른 도망 나오세요. 와가지고 저쪽 거제도 이제 동쪽 말고 서쪽 라인이라 타고 한번 가보시고, 없으면 자, 바닥 라인, 뭐 대포 근포까지도 한번 훑어보시면 그래도 남들하고는 또 다른 재미난 조과를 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건 고등어 같다. 째는 게 고등어 맞지? 어, 갈치네. <laughs> 갈치인데? 어이구야. 아, 요거는 묵직하다. 와, 요거는 좋다잉. 설마 고등어는 아니겠지? 고등어면 미끼 만든다. 조심해서 와라. 고등어면 안 된다. 어우, 크다. 오늘 씨알 쪼까 있겠다. 어이구야, 때린다. 그래. 우와, 아이고, 작네. <laughs> 자, 오늘 요거 딱 다 요만한 것들 지금 요거 세 마리째. 우와, 끌고 가는 거 봐라. <laughs> 고등어 같다. 쫙 끌고 가는데. 아, 우. 아, 고등어라니까. 전갱이가? 고등어가 뭔지 모르겠다. 하여튼, 하여튼 뭐시기. 나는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보일 것 같아. 야, 형이도 칼치 한 마리.
대구 고기,
이, 이게 뭐라고?
대구 고기.
아, 대구 거라고? <laughs> 어이구야. 아, 이거 고등어다, 이거. 와, 이거는 칼치인 줄 알았다. 와, 막 쨘다. 우와, 우와, 우메. 사람 시끄러웠네. 우와, 째는 거 봐래. 고등어 맞지? 칼치가. 고등어다. <laughs> 그 말 째는데 고등어지. <laughs> 자, 오늘 세팅은 요렇게 그냥 뭐 심플하게 오 그램 밑에 꽁치 핑크 이 점 오 인치, 자, 그리고 사 밀리미터 케미 하나, 요거는 캐스팅볼. 아, 평상시에 이제 캐스팅볼을 안 쓰다 보니까 감각이 엄청 이상해. <laughs> 그래도 오늘은 캐스팅볼로 끝까지 갑시다. 뭐 한 번은 써봐야 될 거 아니야. 샀는데. 장타에서 장타 쳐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한 상층에서 지금 고등어가 입질이 많이 오는데 최대한 미끼가 안 틀리게 하십시오. 근데 지금 미끼 빼고 지금 해보니까 입질이 확실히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 조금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어이구. <laughs> 근데 막, 막 때리는데? 이를, 아, 이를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고등어지, 저렇게 때리는데. 야, 입질 타고 디마. 또 고등어. 자, 이제 그냥 뭐 고등어 잡, 잡읍시다. 뭐, 칼치 뭐, 나중에 잡고. <laughs> 와, 이거 또 쨘다. 와, 이거 뭘 카노? 그냥 오늘은 칼치 낚시가 아니고 고등어 낚시입니다. 나는 오늘 원래 고등어 잡으러 올라 그랬어, 나는. 와, 이거는 힘이 있다. 와, 버티는데. 어, 조금 전 거하고 조금 다른데. 똑같다, 사이즈가. 나는 말만 하면 좀 거짓말을 잘해. 고등어 잡으러 오십시오. 내 진짜 칼치 잡다가 속 터지느니 고등어라도 시큰 잡자. 근데 빵이 일단은 있으니까, 아, 틀지 마라. 틀지 마라, 틀지 마라. 자, 올라왔나? 아, 나, 나도 지금 이 집밖에 못 잡았는데. 야, 사장님 이 집 반? 올, 나오네. 어, 옆에 사장님 이 집 반짜리 올라왔다. 그러면 뭐 칼치 고등어 어차피 지그헤드 채비로 밑에 꽁치 달고 똑같이 하시면 뭐 칼치도 물고 고등어도 물고 다, 다 뭅니다. 어, 째고 간다. 와, 말 쬐다. 어이구야, 요거는 씨알 좋다. 자, 뭐 고등어 맞겠지? 나는 안 비. 자, 오늘 재밌게 또 낚시해 봤어요. 어, 자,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오십사 분, 한 두 시간 정도 또 재밌게 낚시를 해본 것 같은데, 아, 요 일대가 그래도 고등어가 지금 좀 빵빵한 것들이 많이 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이제 고등어 낚시 한번 즐겨 보시고 싶으신 분들, 아, 뭐 다르게 뭐 찌낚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루어로 칼치 채비 똑같이 해가지고 장타 쳐가지고, 아, 뭐, 뭐 저처럼 오늘 요렇게 이제 캐스팅볼 달아가지고 좀 장타 쳐가지고 상층에서 고등어 입질 좀 잘 들어왔고, 초저녁에는 그래도 한 이 지급, 옆에 어르신은 이 점 오 지급, 또 칼치 그래도 몇 마리씩 좀 봅니다.
칼치 고등어 같이 한번 낚시하러, 아, 여기 이제 거제도에 있는 칠천도와 항덕도 그 사이에 한번 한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기 멀리 보면 마산배인지 뭐 어디 뭐 진해배인지는 몰라도 어, 칼치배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저 배들이 싹 사라지고 나서 어, 한 새벽 한 시간 넘어가면 아무래도 여기도 조금 칼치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합니다. 자, 즐거운 또 생활 낚시 한번 되십시오. 자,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